허니제이의 초등학교 동창으로 보이는 이 댓글의 주인공은 한이야 나를 기억할지 모르겠구나 라고 시작하며 자신과 허니제이 사이에 있었던 과거를 밝혔습니다.
오놀라워라.
허니제이의 과거 인성이 드러나자 수많은 네티즌들의 반응이 폭발했습니다. 최근 엠넷 스트릿 우먼 파이터에서 리더의 품격을 제대로 보여준 허니제이를 향한 팬심이 연일 상한가를 치고 있습니다. 현재는 허니제이를 응원하는 팬 계정까지 생길 정도로 그 인기가 정말 어마어마하죠. 허니제이 팬들은 그의 모든 행보에 관심을 보이며 심지어 지난 방송까지 되돌려보며 크게 열광하는 중입니다. 먼저 한 네티즌이 지난 리더 계급 미션 촬영장에서 찾아낸 허니제이와 리헤이의 찰나의 순간이 네티즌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는데요. 인터뷰 중인 라치카 리더 가비 뒤로 허니제이가 무릎 부상 중인 리헤이를 부축하며 지나가는 장면이었죠. 이에 네티즌들은 까도 까도 미담만 one pick 노제였는데 허니제이로 바뀌고 있음. 보통 인간이 아니다. 라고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다른 한 네티즌이 올린 가슴 웅장하게 만드는 오늘자 허니제이 세 가지 리더 모먼트라는 제목의 글도 큰 화제가 됐죠. 자기 꼰대라면서 미인계로 합해 보는 리더. 자기 꼰대라면서 페도라 쓰겠다고 기싸움 해놓고 결국 두 권 쓰고 나오는 리더. 자기 꼰대라면서 팀원들 의견대로 가는 리더라며 허니제이의 멋짐에 감탄한 것이죠. 또 어떤 네티즌은 허니제이를 향한 애정이 넘치는 나머지 웃지 못할 에피소드도 탄생시켰습니다. 팬이라면 당연히 궁금할 법한 허니제이의 결혼에 질문을 한 것이죠. 허니제이는 인스타그램 라이브 방송 도중 한 팬이 결혼했냐는 질문을 받자 살짝 실망한 기색으로 저 결혼 안 했어요.
결혼하셨어요? 아니요, 저 결혼 안 했어요.
어우 너무해 라고 답했죠.
너무해.
그러자 수많은 네티즌들은 이 반응조차 너무 귀엽다며 크게 열광할 수밖에 없었죠. 언니 나랑 할 거임. 언니 또 결혼 안 한 척하네. 나랑 했잖아. 언니 말투가 꿀이라 허니제이인가봐. 언니 내가 집안일 열심히 할게. 이렇듯 현재 온라인에서는 꿀제이 앓이로 뜨거운 상황인데요. 그런데 이 뜨거운 팬심이 완전 폭발한 이야기가 터져버렸습니다. 바로 메가크루 미션 대중평가 홀리뱅 퍼포먼스 영상에 달린 댓글 때문이죠. 허니제이의 초등학교 동창으로 보이는 이 댓글의 주인공은 한이야 나를 기억할지 모르겠구나 라고 시작하며 자신과 허니제이 사이에 있었던 과거를 밝혔습니다. 글쓴이는 내가 부산에서 청주로 전학와서 사투리 쓴다고 왕따 당할 뻔한 나를 너가 처음으로 친구하자고 집에 데려갔다며 너의 언행은 예나 지금이나 한결같더라. 그래서 사람들이 너의 매력에 빠져 이렇게 난리난리인 건가 봐 라고 썼습니다. 이어 미안 너무 오글거리게 구구절절했지? 이해하렴. 내가 오랜 시간 혈액암으로 아팠다. 라고 자신의 속사정을 밝히며 오래전 인연일지 몰라도 내겐 전학 오자마자 첫 친구로 너의 기억이 아주 소중하구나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또한 글쓴이는 허니제이에게 지금도 정신없어 이 글을 읽을지 모르겠지만 진짜 내가 다 뿌듯하고 자랑스러워서 그리고 어린 시절 그때 너무 고마웠었다고 니 덕에 사투리도 고치고 잘 적응해서 이후 초등학교 3년 반 잘 보냈었다고 말하고 싶어서 글을 남겨본다 라고 썼습니다. 이 허니제이와의 추억을 진정성 있게 남긴 댓글에 감동받은 수많은 네티즌들의 반응은 폭발하고 있는데요. 이 완벽한 BJ 황제이 어떡해. 사랑해요, 허니제이. 아우 눈부셔. 이런 소중한 추억 공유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허재님 진짜 그저 빛이야 빛. 나 주책 맞게 왜 눈물이. 이에 글쓴이는 네티즌들의 폭발적인 반응에 놀라 댓글을 추가로 달기도 했죠. 아니, 와우. 뭔 댓글 한번 달았다가 이게 뭔가요? 우리 꿀제이 언니 인기가 이 정도구나 실감나네요. 저는 마음에 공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며 한이에게 고마웠단 걸 꼭 전하고 싶었을 뿐이에요. 저는 이제 완전 완전 건강합니다. 아파보니 순간과 인연이 소중한 걸 안다는 것일 뿐 다들 보고픈 친구들에게 용기 내서 연락해보세요. 라고 말해 더 큰 감동을 자아냈죠. 뿐만 아니라 이제는 아이돌들까지 허니제이를 향한 뜨거운 응원이 이어지고 있죠. 최근 우주소녀 멤버들은 자신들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홀리뱅의 메가크루 미션 영상과 함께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우주소녀 엑시는 허니제이와 찍은 셀카와 함께 하니쌤 화이팅! 이라며 응원했으며 설아는 쌤 최고 멋져요. 화이팅! 이라고 인스타그램 스토리에서 응원을 알렸죠. 우주소녀 보나 역시 홀리뱅의 영상과 함께 멋져 라고 올렸으며 또한 보나는 우주소녀 허니제이 쌤한테 힙합 배우다가 모몽으로 데뷔했어 라고 밝히기도 했죠. 또한 오마이걸 유아는 안무가를 꿈꿀 때 허니제이님 수업 연습생 전에 두 번 들어가 봤다며 춤이 넘넘 어려웠다. 근데 정말 멋졌다. 저는 뒤쪽에서 춤을 배웠지만 제가 배울 점이 많았다. 라고 전했습니다. 허니제이와 찐친으로 알려진 박재범도 허니제이 응원의 이름을 올렸는데요. 박재범은 자신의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허니제이를 태그하며 가즈아 라고 올렸고 트위터와 유튜브에도 Let's go 홀리뱅 이라고 올려 네티즌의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허니제이의 인성이 네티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는 것과는 반대로 씁쓸함을 주고 있는 댄서들도 있죠. 바로 학폭 논란에 휩싸인 댄서들입니다. 북의 리더 아이키와 올레디라는 댄스 듀오 멤버인 코코는 2019년 미국 NBC 댄스 서바이벌 프로그램 월드 오브 댄스 시즌3에 출연해 베스트 4위에 진출하며 유명해졌고 유퀴즈 온 더 블록에 출연하기도 한 댄서입니다. 스우파 방영 전 코코는 자신의 학폭 사실을 인정하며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자필 사과문을 올린 바 있습니다. 때문에 이번 스우파에는 아이키와 함께할 수 없는 것으로 알려졌죠. 최근 탈락한 웨이비의 리수도 현재 학폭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한 커뮤니티에서 터진 리수의 학폭 폭로글에서 리수와 고등학교 동창이라고 밝힌 글쓴이는 리수가 따돌림을 주도했으며 결국 자신은 학교를 자퇴했다고 주장했죠.
글쓴이는 리수의 전 남자친구와 연습하자는 대화를 나눴더니 야 이미 영아 적당히 좀 해. 내 전 남자친구한테까지 꼬리치냐는 폭언을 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저에게 사과를 한 사람은 리수의 말을 듣고 행동했던 아이들이었고 가해자 리수는 저에게 사과 한마디 없었다며 17살인 당시 저는 많이 힘들었다. 저에게도 꿈이 있었지만 그런 일들로 인해 포기를 하고 학교를 자퇴하는 선택까지 이르며 정신적으로 많은 피해를 받았다고 썼습니다. 또한 글쓴이는 글을 작성하기 전에 리수에게 직접 연락을 취해 당시 자신을 괴롭힌 이유를 물었으나 리수는 자세하게 기억나지 않지만 나는 누군가를 괴롭힌 적이 없다고 답했다고 알려졌죠. 현재도 출연 중인 학폭 의혹 댄서는 프라우드먼의 헤일리입니다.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스우파에 저를 괴롭히던 친구가 출연합니다라는 제목의 글에서 글쓴이는 그 친구는 초등학생 때부터 중학생 때까지 저를 괴롭혔고 그 친구가 고의였든 고의가 아니었든 그 친구의 행동에 상처를 많이 받았다면서 돼지라고 놀림도 많이 받았고 그 친구가 저에게 냄새가 난다고도 했다고 폭로했죠. 이어 글쓴이는 스트릿우먼파이터 1회에는 나오지 않아서 몰랐지만 2회 어시스트 선발전에서 그 얼굴을 보는 순간 너무 놀랐다며 본명과 예명을 검색했지만 나오는 게 없어 생일과 인스타그램을 확인해봤더니 맞더라 라고 했습니다. 또한 글쓴이는 초등학교, 중학교 졸업 앨범을 증거로 첨부하며 자신이 헤일리와 동창임을 인증하기도 했죠. 참고로 현재 리수와 헤일리의 학폭 폭로글은 모두 지워진 상태로 두 사람의 학폭은 아직 확실히 드러난 것은 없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씁쓸한 논란도 있지만 허니제이의 미담 덕분에 여전히 우리는 앞으로의 스우파 무대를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해봅니다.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이상 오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